고객분들이 이제 저한테 질문 주신 것 중에 시그니엘 왜 기사 보셨나요? 이십억 가까이 떨어졌다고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이제 하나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이십이 년도에 어떤 한 가지 타입이 팔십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근데 그거는 정말 많은 차익을 남기고 매매를 했던 거였어요. 분양가가 사십구억 팔천이었는데 팔십억. 근데 그거는 딱 한 번 있던 거래였고 이십오 년도에 들어서 똑같은 세대가 육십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거든요. 근데 시그니엘 같은 경우는 보통 본인이 직접 사용 용도가 아니고 나서는 투자 상품으로 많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게 공실로 하-, 오 개월만 된다고 하더라도 이 대출 이자나 이 관리비도 숨만 쉬고 있어도 삼백 정도가 나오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거래가 됐거든요. 단순히 이것만 보고서 시그니엘 가치가 하락했다고 보기는 힘들고 이십이 년도에 칠십팔억에 거래됐던 게 최근에 이십오 년도에는 육십구억 팔천에 거래가 돼서 그걸 가지고도 얘기하는데 타입은 같지만 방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분양가 자체가 다릅니다. 칠십팔억짜리는 분양가가 육십일억이었고 그 후에 이제 육십구억 팔천오백에 되었던 거는 분양가가 오십오억 되었습니다. 이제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?